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오늘은 파트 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오늘 강의 제목은 말문이 막힐 때. 자, 파트 포는 이런 정보를 보고 듣기로만 나오는 질문에 답변을 하는 건데요. 사십오 초 동안 정보를 파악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정보 파악을 막 했어. 사십오 초가 끝나고 나면 질문이 듣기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말해줄 수 있어? 이렇게 질문이 나오고 답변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 답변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삼 초죠. 삼 초가 지나고 나면 십오 초 답변 시간이 있습니다. 파트 포에는 뭐 삼십 초 답변을 해야 되는 문항도 있는데 십오 초 답변을 그냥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듣고 답을 해야 되는 파트 포에서 꽤나 자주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듣기는 됐어요. 얘가 뭐라 그러는지 알겠어. 그런데 내가 아까 사십오 초 동안에 준비 시간 동안에 그 단어를 분명히 내가 어디서 보기는 봤는데 얘 질문을 듣고 답변을 하려고 보니까 어, 걔가 어디 있었지 어디 있었지 이렇게 눈에 갑자기 안 보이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갑자기 눈에 안 보이는 경우에 하고 한 오 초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 감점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정보를 빨리 다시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보를 다시 찾는 그 시간 동안에 뭐라 뭐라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을 할지를 알려드린다는 거죠. 자, 구 번 문제 예시로 보겠습니다. I heard that there will be a session on using the inventory system. This session is held after lunch, right? 이런 질문이 듣기로만 나옵니다. 듣기로만. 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라고 제가 오늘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거고 using the inventory system에 대한 세션이 있을 거라고 들었는데 그 세션이 점심 후 맞지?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자, 답변은 뭡니까? 얘 봤더니 점심 후가 아니고 점심 전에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actually the session on using the inventory system will be held before lunch. 점심 전에 있을 예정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 from eleven a m to noon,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요. 를 추가를 해주셔도 되고 뭐 이 부분이 빠져도 됩니다. 어쨌든 이게 답이에요. 근데 I heard that there will be a session on using the inventory system. That session will be held will be held after lunch, right? 이렇게 듣기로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사십오 초 동안에 inventory system 이걸 어디서 봤단 말이지. 근데 준비 시간 삼 초가 다 지나고 답변 시간이 됐는데 inventory system 어디 있었어? Inventory system 어디 있었어? 이런 경우가 있을 때 무엇이라고 할 것이냐. 질문은 이해했는데 답이 들어있는 부분을 못 찾겠다면 여러분들이 시간을 끌어줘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시간 끌 수 있는 문장 Let me check the information. Information 한번 체크해 볼게요. Let me check the information.
어, 이런 식으로 조금 늘리셔도 돼요. Let me check the information one more time. 그거 이외에도 음, let's see 이런 거 하실 수 있고 보자. 그 다음에 찾았잖아요. 어, 이런 얘기를 막 하다가 찾았으면 oh, here it is. 어, 여기 있네요. 라고 하고 답변을 해주시면 만점 그대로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거 하셔도 돼요. 이런 거. 뭐 어쨌든 여기에 있는 이런 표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표현들의 핵심은 뭐냐면 약간의 연기력. 어, 그래서 음, let me check the information. Let, let's see. Oh, here it is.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자연스럽게 하는 게 관건입니다. Hmm, let me check the information. Let's see. Oh, here it is. 이런 식으로 약간의 연기력. 손발이 좀 그렇긴 한데 어, 그래도 <laughs> 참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표현 자체가 나한테 익숙해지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내 강의를, 이 강의를 한 번만 보고, 한 번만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시험에서 시간이 필요하면 이걸 써먹어야지. 요 정도로 연습은 하나도 안 하고 가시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을 꾸역꾸역 그 자리에서 생각해내느라고 이 문장을 꾸역꾸역 생각해내는 시간 동안에 내가 찾아야 될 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이 모든 표현들이 다 끝나고 났을 때 나의 위치는 아까와 똑같다는 거죠. 그 표현 아직도 못 찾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들은 정말 자다가 톡 쳐도 입에서 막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내 걸로 만들어 놓고 이 표현들이 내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와중에 나는 그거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경지까지 연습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actually the session on using the inventory system will be held before lunch from eleven a m to noon. 요거 앞에 hmm, Well, let's see. Let me check the information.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고 진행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긴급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